2004년도 시작하면서 우리는 각자 개인적으로 뭔가를 기대합니다. 새로운 일들을 생각하고 계획하고 소망하면서 기대하는 마음들이 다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으로 기도하러 가는 도중에 40년 동안 앉은뱅이로 앉아 구걸하던 거지를 일으킨 이야기는 사도행전에서 최고의 유명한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에는 성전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아니, 이스라엘 전체에 하나뿐입니다. 국민 성전입니다. 그런데 그 문 앞에서 40년 동안 구걸하던 거지가 있습니다. 나면서부터 앉은뱅이였습니다. 이 성전에는 하루에 3번 기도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아침에 9시, 낮 12시, 오후 3시에 기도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오후 3시에 기도에 참석하려고 성전으로 올라갈 때였습니다. 거지가 언제나처럼 구걸하며 손을 내밉니다. 미국 달라스 신학교 세이프 학장은 이 거지에 대해서 세밀한 분석을 하였는데, 이 거지는 이스라엘의 아마 거지 왕초가 아니었겠는가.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최고의 좋은 자리, 명당 자리, 그 자리를 오랫동안 차지할 수 있다는 것은 예루살렘 거지 왕초였을 게 아마도 분명하다. 그렇게 해석한 사람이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돈을 주려고 하였으니 돈이 없습니다.
음,
그때 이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걸으라.
음,
오른손을 잡아 일으켰습니다. 앉은뱅이는 갑자기 발과 발목에 힘이 생기더니 일어나 걷고 또 뛰었습니다. 너무나 잘 아는 이야기, 처음 하는 것처럼 여러분한테 말씀을 전합니다. 그리고 자기에게 기적을 주신 하나님을 찬미했다고 오늘 본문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우리는 영적 앉은뱅이가 아닌가를 한번 돌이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제 그만 내가 앉아있던 자리, 지금의 불평하는 그 자리에서 일어나 뛰어야 하는데 그토록 오랫동안 앉아있지는 않은지. 앉은뱅이는 돈을 요구하였는데 기대 이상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사람들도 영육혼 세 부분으로 되어 있는데 이 앉은뱅이는 모든 부분에 축복을 받았습니다. 기대 이상으로 받았습니다. 앉은뱅이가 뛰는 사람으로 육적으로 도저히 그럴 수 있으리라 기대한 적이 평생에 없었는데, 한 번도 하지 않았는데, 그러나 그는 걸었고 그는 뛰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이 구걸이 구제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이 정신적으로도 기대 이상이었는데 평생을 흥분 속에 살 수 있었던 이 사람, 구걸하던 사람이 구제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상상도 못하는 일입니다. 늘 받기만 했습니다. 늘 구걸만 했습니다. 40년을 구걸하던 이가 구제를 어떻게 할 수 있었겠습니까? 이제는 구걸이 아니라 구제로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성경에는 구제했다는 말이 없습니다. 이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율법을 지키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언제나 자기보다 못한 이에게 구제하였던 것을 보게 됩니다. 많이 하는지 적게 하는지는 몰라도 구제했다고 분명히 확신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제는 매일 밥 먹고 자는 것과 같이 생활화되어 있습니다. 잠언 19장 17절에 보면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이는 것이니 그 선행을 갚아주시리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레위기의 거룩의 첫 번째가 바로 과부와 과부를 돌보는 것으로 구제하는 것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구약의 거룩은 바로 구제하는 것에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제하는 것에 대해서 열심을 내었습니다. 철칙으로 여겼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고 확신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예배드리기 전에, 제사하기 전에 그들은 언제나 구제가 먼저였던 것을 보게 됩니다. 40년 된 앉은뱅이 거지는 구걸하던 그 인생이 이제는 그도 다른 사람과 함께 어려운 이들을 향하여 구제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땅의 사람에서 하늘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4장 22절에 보면 나이가 40세쯤이었다 했습니다. 본문 2절에 보면 나면서부터 앉은뱅이라고 했습니다. 40년간 땅에서 붙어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본문 9절에 보면 앉은뱅이는 하나님을 찬미하는 사람이 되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육의 사람이 영의 사람으로, 땅의 사람이 하늘의 사람으로, 앉아있던 사람이 뛰면서 하나님을 찬미하는 사람으로 바뀌었습니다. 기대 이상의 역사가 일어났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앉은뱅이는 단 한 번도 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걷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뛸 수 있으리라 기대해 본 적이 없었지만 뛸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아예 앉은뱅이로 체험하고 살았던 그가 하나님을 찬미하는 자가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혹시 우리가 앉은뱅이가 아닌지 체험하고 그냥 기대도 하지 않고 원래 그렇다 생각하고 살지 않는지요. 우주 만물을 지으시고 나의 생사 여부를 주관하시고 나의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을 믿습니까?
정말 믿습니까? 그 놀라운 하나님을 믿으면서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면서 기록된 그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들이 지금 나에게, 올해 나에게 일어날 것이라는 것을 믿지 않고 체념하고 어려이 그냥 매년 보내듯이 그렇게 보내고 있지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믿음과 정신이 기대하지 않는 안전뱅이처럼 그렇게 지내고 있지 않는지 믿음으로 기대하고 기도하고 기적의 역사가 내 삶 속에 일어나야 할 일들이 하나도 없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예수 믿는 것을 너무 고상하게 점잖게 아날로그처럼 그렇게 믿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성령의 능력은 가장 최첨단 디지털과 같이 순서 없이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40년을 성전에 찾아와도 1년을 믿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대하고 기도하면 올 한 해 24년도에 기적이 일어난다고 분명히 우리는 외쳐야 할 것입니다. 기대 이상의 역사를 맞이할 수 있는 은혜가 올 한 해 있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분명히 야, 이건 정말 나에게 기적이 일어났으면 좋겠다. 다른 사람한테는 이야기하지 못해도 점잖게 신앙생활 하는 분들이 기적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뭐 미신적이다, 기복적이다, 사만행적이다 이렇게 그냥 덮어버리고 성경에 일어나는 이 놀라운 역사들을 그냥 기록된 하나님의 이 말씀으로 지금 나에게 이 시대에 일어나지 않겠다는 그냥 막연한 생각을 갖고 있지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기대 이상의 삶의 역사가 올 한 해 일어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내가 기대하였던 것을 넘어 놀라운 방향으로 생애 특별한 일이 일어나는 은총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성경에 보면 모두 기대 이상의 삶을 살아갔던 사람을 보게 됩니다. 모세가 그랬습니다. 모세는 광야로 도망와서 40년 동안 살면서 80세가 되었습니다. 늙어 죽는 줄 알았습니다. 단 한 번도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라고 기대한 적이 없습니다. 꿈에도 상상도 하지 않았습니다. 농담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가시덤불 불꽃 속에서 나타나셔서 내 백성을 인도하라. 모세가 어떻게 했습니까? 한마디로 거절합니다. 할 수 없습니다. 못합니다. 입술이 둔합니다. 능력이 없습니다. 거절하는 이 2장 3장에 4장에 보면 모세의 거절장으로 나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강권을 못 이겨 광야로 떠나 바로와 대결합니다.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의 기적을 보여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400년 만에 인도하는 이스라엘의 최고의 지도자가 되었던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기드온도 그랬습니다. 기드온은 농사꾼이었습니다. 강대국 미디안의 이스라엘을 침범하면서 농사 지으면 빼앗기고 또 과일을 길러놓으면 또 빼앗기고 했던 그런 때였습니다. 농사꾼 기드온이 몰래 포도주를 짜는 틀 속에 들어가서 밀을 타작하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서 큰 용사여, 사사기 6장 6절에 보면 그렇게 부르면서 미디안과 싸우는 대장이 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기드온도 한마디로 거절합니다. 6장 12절에 보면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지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제일 작은 자입니다. 혹시 우리가 하나님께서 나를 찾아와셔서 뭔가를 말씀하고 있는데 못합니다. 입이 둔합니다. 지혜가 없습니다. 나는 가진 게 없습니다. 똑똑하지 않습니다. 나는 작은 자입니다. 나는 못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았는지 모르겠습니다. 기드온은 이스라엘 최고의 지도자 사사가 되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농사꾼이 민족을 이끄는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앉은뱅이도 모세도 기드온도 공통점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기대 이상의 사람이 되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올 한 해 여러분이 기대하는 그것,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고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이 날마다 성전 미문에서 기도 시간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네 가지가 나옵니다. 먼저 날마다 보면 2절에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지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앉은뱅이가 기대 이상의 축복을 받은 것은 40년을 어떻게 해요? 날마다. 누가복음에 억울한 일을 당한 과부가 불의한 재판장에게 날마다 매일같이 늘 와서 쫄라대고 매달리고 해서 응답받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자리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꾸준하게 끈기 있게 한 가지 일에 전념했더니 기대 이상의 기적을 맛보았습니다. 우물을 파도 한 우물만 파야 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작심삼일 1월 1일 날 시작해서 3일 뒤에 아이사돈노 나도 모르겠다 그렇게 또 포기하고 있는 것이 없습니다. 야곱은 라반 집에서 목동 생활 20년을 하더니 거부가 되었습니다. 모세는 이드로 집에서 40년 양을 치다가 하나님을 만나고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앉은뱅이는 구걸하는 인생을 40년을 날마다 변치 않고 하였습니다. 기대를 넘어서 기적으로, 은혜로, 축복으로 이루어졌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2024년 한 해 지금 하고 있는 일에 1인자가 되겠다고 다짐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아무도 모릅니다.
기대하는 자에게, 꿈꾸는 자에게, 기도하는 자에게 그런 역사가 일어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 것입니다. 기대를 넘어 기적으로 가는 비결이 여기에 있습니다. 미국의 경매장에 자전거를 경매하는 그런 경매장이 있습니다. 한 10대 정도 경매하는데 제일 마지막에 제일 좋은 자전거를 경매합니다. 경매를 시작할 때 이 자전거에 대해서 가격을 시작합니다 했을 때 제일 앞에 앉아있던 꼬마가 5달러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20달러에서 30달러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자전거, 세 번째 자전거 계속해서 할 때마다 5달러 해서 택도 없는 5달러로 낙찰받을 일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 경매하는 아저씨가 꼬마에게, 꼬마야, 5달러는 안 돼. 최소한 20달러, 30달러는 있어야 경매를 받을 수 있어. 아저씨, 나는 5달러밖에 없어요. 우리 아빠는 실직했고 우리 엄마는 아파서 드러누웠고 나에게 줄 돈이 없어요. 우리 동생에게 이 자전거를 꼭 내가 구해 주려고 약속을 했어요. 그렇게 하다가 8대, 9대 다 넘어갔습니다. 마지막에도 이제는 경매를 하는데 이 친구가 이제 아기가 기운이 빠져서 5달러 이렇게 손을 들었습니다. 다음 다른 사람 없습니까? 없습니까? 아무도 손을 들지 않습니다. 다섯 셀 때까지 없으면 꼬마 신사에게 이 자전거가 넘어갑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땡! 5달러의 최고 좋은 자전거가 낙찰되었습니다. 경매가 되었습니다. 그러자 모든 참석했던 사람들이 일어나서 환호의 박수를 쳤습니다. 10대가 넘어가도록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고 5달러, 5달러 외쳤던 이 아이에게 최고 좋은 자전거가 경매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기적은요, 하늘에서 뭔가 뚝 떨어지는 그런 역사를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에게 하나님이 무엇을 시험하고 계신가? 나에게 무엇을 테스트하고 있는가? 나에게 무엇을 그릇을 준비하고 있는가에 따라서 기적은 나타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역사가 올 한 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성전 미문입니다. 앉은뱅이 이 기적을 넘어 큰 부분으로 간 두 번째 비결이 있는데 오늘 본문에 눈에 띄는 것이 성전 미문입니다. 아름다운 문이라는 것이요.
그가 날마다 구걸하는 자리가 성전 미문이었습니다. 놀라도 기적의 자리에 놀아야 기적이 일어날 것이고, 학생은 학교에서 놀아야 공부를 잘할 것이고, 성도는 매일같이 말씀의 자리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앉은뱅이는 놀아도 성전 미문에 놀았기 때문에 기대를 넘어서 기적으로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늘 교회 중심으로 생활하는 사람이 기적을 맛봅니다. 우리는 결코 하나님의 영역을 벗어나지 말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이 앉은뱅이는 40년간 아름다운 성전 미문 이 벗어나지 않고 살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기도입니다. 앉은뱅이가 기대를 넘어 기적으로 간 비결이 또 하나는 날마다 아름다운 문 앞에서 그리고 기도의 시간입니다. 이 기도는 기도하러 올라가다가 일어난 사건입니다. 성전에 사람을 만나러 가다가 기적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기도하러 가는 시간에, 기도하러 가는 시간에, 기도하러 가는 사람에 의해서 기적이 일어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을 위하여 중보기도하는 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또 내가 다른 사람을 위하여, 자녀를 위하여, 부모님을 위하여 기도하는 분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기도하여야 기적의 역사가 일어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둘이 합심하여 기도하러 가다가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내가 너희와 함께 한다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다. 성전은 기도하는 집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어디에서든지 골방에서든지 어떤 모습에서든지 기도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앉은뱅이가 기대를 넘어 흥분으로, 은혜로, 기적으로 살게 된 비결은 기도하는 시간에 기도하는 사람에 의해서 일어난 기적의 역사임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예수 이름으로입니다. 앉은뱅이가 기대를 넘어 흥분스러운 생활을 하게 된 비결을 알려주는 네 가지 단어, 날마다, 아름다운 문 앞에서, 기도 시간에, 그리고 예수 이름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앉은뱅이를 붙들고 외친 말을 들어보십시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 아무리 날마다 꾸준하게 아무리 기도하고 아무리 성전 문 앞에 있어도 예수 이름이 없으면 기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예수 이름이 핵심입니다. 예수 이름의 능력, 예수 이름의 권세, 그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느 공장이 멋지게 건설되었습니다. 그러나 수천억을 들여도 기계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원인을 알아보니 전기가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파워가 능력이 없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예수 이름의 그 놀라운 권세, 능력, 예수 이름의 힘, 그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현장에서 영적 전쟁을 치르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때 우리가 우리의 입술에서 예수 이름을 떠나지 아니하고 예수 이름을 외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어느 분이 의미심장한 말을 하였습니다. 요즘은 교회들은 은과 금은 있는데 예수의 이름이 없다. 베드로와 요한은 은과 금은 없어도 예수의 이름이 있었습니다. 우리에게 은과 금은 없어도 예수의 이름이 있으면 놀라운 일이 일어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성전 미문에서 기도 시간에 예수 이름으로 기대를 넘어서 정말 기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올 한 해가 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대를 넘어 감격스러운 일들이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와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영광과 찬양과 경배를 드립니다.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올 한 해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사오니 하나님 기대합니다. 말씀 붙들고 기대합니다. 기도하며 기대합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기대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맛보는 은혜를